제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묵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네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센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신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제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붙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제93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성경을 보면 각 장이 시작할 때에 또 어떤 문단이 시작할 때에 그 제목들을 써 놓았습니다. 오늘 19장의 제목은 참 간단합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라고 제 성경책의 주제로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거룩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별됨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19장 2절에서는 구별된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 단 한 가지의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단 한 가지 이유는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어로 하나님을 나타낼 때 우리가 잘 아는 단어가 있잖아요. God이라는 단어인데 이 또 다른 표현으로는 the divine being이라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divine이라는 것은 구별되었다, divide, 이렇게 나누다라는 그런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divine이라는 단어가 바로 구별된 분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구별된 분, 하나밖에 없으신 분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 divine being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바로 구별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밖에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우리 또한 거룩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거룩한 삶이 어떠한 삶인지 좀 실질적이게 19장에서는 쭉 나열되고 있어요. 그런데 거룩한 삶이 어떠한 것인지 말하고 계속 반복하여서 하나님은 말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는 이 단어가 계속해서 19장에서 그리고 20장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너희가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왜냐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너희는 헛된 것을 향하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왜냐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모퉁이의 곡식을 남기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고 또 포도원의 열매 또한 그렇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은 가난한 자와 거류민, 거류민은 이제 나그네를 이야기하고 오늘식으로 좀 이야기를 한다면 좀 외국인 근로자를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이 나그네를 위해서 남겨놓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똑같이 여호와께서 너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거룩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너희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풀어서 생각한다면 그리고 이것을 좀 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들고 온다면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바로 너희들의 모든 삶의 행동과 남을 대하는 방식, 또한 모든 언어들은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행하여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나의 모든 것은 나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제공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방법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어떠한 일을 할 때 나의 방식이 아닌, 나에게 유익이나 이익을 주는 방식이 아닌, 나의 기쁨과 만족을 채우는 그런 방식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이는 그 방식으로 오늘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을 사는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십니까? 하나님이 왕인 그 삶을, 하나님이 왕이신 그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그 삶을 오늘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에, 어떠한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올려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묵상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대할 때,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가난하고 나그네 된 자, 이웃 중에서 약한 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를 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셨던 방법대로 대하기를 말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약한 자를 대할 때, 자녀를 대할 때, 회사 안에서 누군가를 대할 때, 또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택배 기사들이 좀 을이 될 수 있잖아요. 그들을 대할 때, 아니면 경비 아저씨를 대할 때에 우리는 그 대함 가운데서도 거룩한 삶이 이루어지기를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좀 쉽게 좀 생각한다면 우리 택배 기사 아저씨들이 우리를 찾아오잖아요. 그냥 단지 그걸 어떤 물건을 나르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좀 생각하면서 좀 음료수나 아니면 어떠한 간식 같은 것들을 또 나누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신 방법은 사랑이시거든요. 긍휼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그 사랑으로 긍휼로 대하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0장의 말씀은 다시금 18장의 말씀이 반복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고 있어요. 새로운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의 풍습에 따라 그들의 신을 섬기거나 그들의 삶의 방법, 특별히 문란하고 혼잡하였던 성과 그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따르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들의 삶을 따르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 땅에서 토해냄을, 즉 쫓겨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상숭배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죠. 우상숭배의 중심에는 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되기 위해, 내가 이익을 얻기 위해, 내가 안전을 누리기 위해 신들을 만들고 섬기고 있는 것이죠. 몰렉에게 인신제사, 아이를 바치는 것도 나의 잘됨을 위함이었죠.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이 우상숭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단지 나를 위함이라는 것이라면 그것은 종교적인 삶이고 우상숭배와 다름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다름 아닌 은혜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자기의 백성 삼으신 것이죠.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결국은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이 거룩한 삶이라고 오늘 20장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은 세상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풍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는 그 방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그 뜻을 따르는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오늘 다스리고 계십니다.
오늘 이 아침 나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가운데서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의 여정에 놓여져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의 생각이나 나의 유익, 나의 기쁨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하게 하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거룩한 오늘의 삶이 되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룩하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거룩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면서 이미 나를 깨끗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너희는 나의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자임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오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나의 만족, 나의 유익, 아니면 나의 어떠한 잘됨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할 때에 어떠한 나의 오늘 일상 가운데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왕의 뜻을 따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나의 잘됨을 하나님 아버지 내가 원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가 나아갈 때에 그 영광 가운데서 나의 삶이 빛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며 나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하는 것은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레위기 20장 23절 말씀에서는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비봉교회가 또 우리의 가정이 추구하고 따라야 가야 하는 그 길은 오직 예수님의 길, 복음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방법, 세상의 생각, 세상을 본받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가신 내어줌의 길, 희생의 길, 사랑의 길을 걷게 하소서. 그러할 때에 예수 비봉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경험하게 하시고 경험되게 하시고 확장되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비봉교회를 비봉지역에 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공동체로서 그곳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사역 가운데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 십자가의 그 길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복음의 길을 우리가 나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어떠한 방식을 따르지 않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이 추구하는 그 방식을 따라서 나아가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가장 먼저 내어줌의 그 길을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희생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사랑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예수비봉교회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셨듯이 나왔듯이 정말 우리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케 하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구별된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신 분이 우리를 택하여 구별되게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니 나의 삶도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거룩의 삶을 오늘도 따라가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거룩의 삶은 결국은 하나님을 따라서 사랑의 삶임을, 긍휼의 삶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누군가를 대할 때 예수님께서 나를 대하셨던 그 사랑의 방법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의 길을 갈 때에 나에게 희생이, 헌신이 요구할 할 수도 있으나 그 길을 잘 따라가는 오늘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방식이 아닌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패턴이 아닌 바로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감으로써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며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